오늘 러시아 극동 지역의 중심지인 블라디보스톡에서 푸틴 대통령님과 함께 한러 관계 발전을 위한 또 하나의 이정표를 세울 수 있었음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저는 푸틴 대통령께서 국가 대전략 차원에서 추진 중인 신동방정책의 플랫폼인 동방경제포럼에서 기조연설을 한 데 이어 푸틴 대통령님과 네 번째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이는 푸틴 대통령님의 <clears throat> 신동방정책과 제가 추진해온 유라시아 이니셔티브가 서로 만나는 극동 지역에서 한러 간 협력의 필요성과 비전에 대해서 인식을 공유하고 북핵 및 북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 소중한 파트너로서 양국이 서로에 대한 중요성을 재확인하는 자리였습니다. 먼저 우리 두 정상은 극동 지역의 전략적 가치에 주목하고 이 지역에서의 실질 협력을 확대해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저는 러시아 극동 지역의 풍부한 자원과 잠재력에 한국의 자본과 기술이 결합될 경우 이 지역은 양국 공동 번영을 위한 새로운 블루오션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양국 기업들이 크고 작은 성공 스토리들을 끊임없이 만들고 이를 통해 신뢰와 자신감을 강화해 나감으로써 선순환적 협력 구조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미 농업, 수산, 인프라 분야 등에서 다수의 한국 기업들이 극동 지역 진출을 추진하고 있는데 향후 양국 기업 간 협력이 고부가가치 창출과 산업협력 기반 강화로 더욱 확대되어 나가기를 바랍니다. 특히 양국 간 ICT에 기반한 원격 진료 등 의료 보건산업 분야 협력을 확대키로 한 것은 복지 증진이라는 측면에서뿐만 아니라 고부가가치 분야로의 협력 확대라는 점에서 그 의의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우리 두 정상은 유라시아 지역에서의 연계성 증진 관련해서도 폭넓은 협의를 가졌습니다. 러시아가 중추인 유라시아 경제연합과 한국이 지난 9개월간 진행해온 FTA 민간 공동 연구를 마무리하고 FTA 협상을 위한 기반을 마련했는데 이것은 지역 경제 통합과 자유무역 강화라는 측면에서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한러 양국의 협력을 더욱 확대해 나가기 위해서는 이 지역의 큰 안보 위협인 북핵, 미사일 문제를 시급히 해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clears throat> 북핵, 북한 문제 해결에 있어 푸틴 대통령과의 전략적 소통을 더욱 강화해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북한이 추가 핵실험 위협과 함께 핵 선제 공격까지 공언하고 있는 상황에서 날로 고도화되고 있는 북한의 핵과 SLBM을 포함한 탄도미사일 위협은 불과 수분의 사정거리 내에 있는 우리에게는 삶과 죽음의 문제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책임 있는 정부라면 국가 안위와 국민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조치를 강구해 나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국제사회가 과거와 다른 시급성과 강력한 결의를 가지고 북핵 미사일 문제를 다루지 않을 경우 동북아 지역뿐만 아니라 전체 국제사회의 평화와 안전이 크게 위협받게 될 것입니다. 역대 가장 강력한 대북 제재 조치를 담은 안보리 결의 2270호에 대한 광범위한 지지가 있고 동결의가 이행되고 있는 지금이야말로 북한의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푸틴 대통령님의 리더십 하에 러시아 정부가 확고한 북핵 불용 의지를 갖고 안보리 결의 이행과 북한의 추가적 도발 억지를 위한 건설적 역할을 수행해주고 있는 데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북한은 진정성 있는 자세로 비핵화를 위한 대화와 개방의 길로 나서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기꺼이 북한에게 평화와 공동 번영으로 나아가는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저는 한러 양국이 전략적 협력 동반자로서 한반도, 동북아, 극동, 유라시아 그리고 글로벌 무대에서 평화와 번영을 함께 추구해 나가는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 부단한 소통과 교류 협력을 가일층 강화해 나가고자 합니다. 오늘 동방경제 포럼을 성공적으로 주최하신 푸틴 대통령님의 리더십과 비전에 경의를 표하면서 오늘 우리가 함께 놓은 이정표가 한러 관계의 상생적 발전을 위한 길라잡이가 될 것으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Спасибо.